스가랴 칠 장 일 절에서 십사 절까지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베델 사람들의 예루살렘의 제사장과 선지자를 향한 오월 금식 지속 여부에 대한 질문과 이에 대한 하나님의 답변을 소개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금식이 정말 여호와를 위함이었는지 혹은 자신들을 위한 의식에 불과한 것은 아니었는지를 물으십니다. 종교 의식으로 순종을 대신하려고 했던 조상들이 심판받은 일을 상기시키며 하나님께서는 원하시는 것은 금식 자체가 아니라 순종임을 알려주십니다. 일 절에서 삼 절은 베델 사람들의 질문입니다. 다리오 왕 제사 년 아홉째 달 곧 기슬레월 사 일에 여호와의 말씀이 스가랴에게 임합니다. 이 날은 성전 환상 이후 약 이 년이 지난 후로 성전이 파괴되고 유다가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간 주전 오백팔십육 년으로부터 예레미야 선지자가 선포한 칠십 년 바벨론 포로기의 종결이 임박한 시기입니다. 성전의 기초를 놓은 지 이 년이 지나 성전이 점점 제 모습을 갖추어가고 있을 때였습니다. 그때 베델에 사는 이스라엘 공동체가 베델 성읍의 이름으로 대표단을 구성하여 예루살렘에 파견합니다. 파견한 목적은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여호와께 은혜를 구하기 위함입니다. 문자적으로는 여호와의 얼굴을 간절히 구하기 위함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을 통한 은혜와 복을 간구했던 것입니다. 다른 하나는 제사장들과 선지자들에게 금식에 관해 질문하기 위함입니다. 삼 절에 따르면 내가 열흘 동안 행한 대로 오월 중에 울며 근신하리까 라고 묻습니다. 이들은 주전 오백팔십육 년 오월 칠일 예루살렘이 성전에 완전히 파괴되었던 일을 잊지 않기 위해 그때부터 해마다 오월이 되면 금식을 했습니다. 금식 중에 큰 소리를 내며 통곡하기도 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예루살렘 성전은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적인 처소이자 자신들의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정체성을 확인할 수 있게 하는 중요한 역할을 하였습니다. 삶의 중심이자 민족적인 자부심을 할 수 있는 성전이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이방인들에 의해 완전히 파괴되자 하늘이 무너진 것 같은 슬픔과 고통이 밀려왔던 것입니다. 그래서 매년 오월이 되면 이를 기억하여 근신하여 음식을 절제하며 금식을 했던 것입니다. 베델에서 온 대표단들은 여호와께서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하신 칠십 년 포로기가 끝나는 시점이요 제이 성전이 재건되고 있는 상황에서 하던 대로 성전 파괴를 기념하는 애도의식을 계속해서 유지할 필요가 있는가 알기 위해 질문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금식을 오해하고 있었습니다. 무엇인가를 하지 않으며 슬퍼하고 근심하는 금식 자체에만 집중하였습니다. 외적으로 자신들이 종교적으로 거룩한 사람이라는 것을 드러내고자 하는 동기로 철저하게 자신을 위해 금식하였던 것입니다. 금식이 무엇입니까? 금식은 삶에 절대적으로 필요한 음식을 일정 기간 금함으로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으로 인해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산다는 것을 고백하며 자기를 부인하는 것입니다. 우리도 때로 나름의 이유로 금식하며 기도할 때가 있습니다. 인생에 찾아온 위기와 어려움을 이겨내거나 해결받기 위해서 자신의 의지나 의도를 관철시키기 위해 기도할 때도 있습니다.
올바른 금식의 동기는 내가 아니라 하나님입니다. 내가 지은 죄를 회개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겠다고 하는 믿음의 각오와 결단의 표시로 은혜를 구하는 금식을 해야 함을 기억해야 합니다. 사 절에서 칠 절은 여호와의 첫 번째 말씀입니다. 베델 대표들의 두 가지 질문이 끝나자 그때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 스가랴에게 임합니다. 여호와께서는 자문을 구하려 온 베델 사람뿐만 아니라 그 땅의 모든 백성과 제사장들에게 말하라고 하시며 그들이 질문에 대한 답을 넘어 역으로 세 가지 질문을 던지십니다. 첫째, 칠십 년 동안 다섯째 달과 일곱째 달의 금식과 애통이 정녕 여호와를 위한 것이었는지를 물으십니다. 일곱째 달의 금식은 예레미야 사십일 장에서의 총독 그달의 암살 사건을 애도하는 금식입니다. 오 절에 따르면 나를 위하여 라고 하는 표현을 반복하여 사용하시며 과연 누구를 위한 금식이었는지를 곰곰이 생각해 볼 것을 명령합니다. 이런 표현을 사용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오랫동안 육신의 욕구를 제어하고 스스로 고통을 감내하며 행했던 금식이 결코 하나님을 위한 금식도 하나님의 뜻에 합한 금식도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종교적 열심에 불과할 뿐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 거룩하게 살고자 하는 의도는 전혀 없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육 절에서 너희가 먹고 마실 때에 그것은 너희를 위하여 먹고 너희를 위하여 마시는 것이 아니냐라고 물으신 것입니다. 일상생활 중에 먹고 마시는 것이 다른 사람이나 하나님을 위하지 않고 전적으로 너희들의 육체적 욕구만을 채우기 위한 것이 아니냐라고 지적하신 것입니다. 그들은 일 년에 몇 차례 금식할 뿐 평소에는 오로지 자신만을 위해 살았던 것입니다. 진정 하나님을 위한 금식은 일상생활 중 먹고 마시는 것 또한 나를 위함이 아니라 이웃과 하나님을 위한 것이어야 합니다. 먹고 마시는 일상에서도 하나님을 위한 삶을 살아야 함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십 장 삼십일 절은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라고 하는 그 말씀을 우리가 반드시 기억하며 살아야 할 것입니다. 셋째, 과거 그들이 약속의 땅에서 평온하게 거하고 있을 때에 선지자를 통해 선포된 말씀이 있지 않느냐라고 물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하나님의 말씀에 직면케 하기 위해 포로기 이전에 선지자를 통해 주신 말씀에 주의를 기울일 것을 명령합니다. 과거의 번영과 포로귀환 공동체의 현실세 사이의 대조를 부각시키며 이전 세대는 회개하지 않으므로 평화와 번영을 잃어버릴 어리석음을 자초했으니 그 전철을 밟지 말 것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팔 절에서 십사 절은 여호와의 두 번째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포로귀환 세대를 향해 포로기 이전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나라와 성전의 파괴를 보고 이방 땅으로 사로잡혀간 진정한 원인이 무엇인지를 알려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언약 백성인 이스라엘에게 사랑과 긍휼과 공의와 진실과 화평의 삶을 살도록 지속적으로 말씀하셨지만 그들은 자신들의 마음이 돌보다 더 완악하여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않았습니다. 그 결과 바벨론의 침공으로 멸망을 당하고 말았던 것입니다. 왜 하나님께서 과거 조상들의 실패에 대해 포로귀환 후세자들에게 말씀하시는 걸까요? 그들 역시 조상들과 같은 실패의 가능성을 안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오랫동안 계속되어 온 금식이라는 관행을 자신들의 종교적 공로로 여길 뿐 아니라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에는 등을 돌리며 귀를 막고 불편하게 여기고 외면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십일 절은 그 마음이 마치 금강석 같다라고 하며 얼마나 완악한지를 묘사합니다. 누구를 위한 금식인가를 물으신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묻는다면 무엇이라 하실까요? 오늘 누구를 위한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가? 누구를 위한 믿음인가를 질문하지 않으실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신앙생활은 나를 위함이 아닌 주를 위함입니다. 내가 아니라 항상 하나님으로부터 시작합니다. 은혜도 감사도 찬양도 모든 것은 하나님께 있습니다. 오늘 하루도 나를 위한 의식에 머무는 신앙생활이 아닌 주를 위한 참된 예배자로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신앙생활의 형식이나 의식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본질에 집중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